대존잘. 야, 오늘 날씨 근데 무슨 일이냐. 연유미야.
아, 다 다르네?
<laughs> 어어, 이게 그리고 또 뒤에도 다르다니까?
뭐야, 저 중콘이야, 저거?
또. 근데 웃긴 거는 아이 예뻐. <laughs> 가다
아예 예뻐. 웃기고 약간 막 <laughs> 너랑 막 아, 설레 막 이래야 되는데 약간 혼자 조용히 그냥
혼자 와가지고. <laughs> 그랬어?
그랬어.
그치만 난 너가 부러워.
왜? 두 번 받아?
두 번 오니까.
난 초청받지롱.
<laughs> 와, 걔 진짜 이거 뭐, 그러니까 이거 여, 영상 뜨자마자 <laughs> 밥 먹고 보고서 얘 난리 났겠다.
막막대 해주면 하나 쓰러지는 거 아니야?
저는 이날 착장이 제일 이뻤다고 생각해요.
어, 인정.
저거 진짜 저, 저 타이, 저 타이
귀여워. 어, 그니까 저거. 와우.
어,
우와.
갈수록 잘생겨지네.
야, 중콘 때가 확 근데 약간 중콘을 좀 그지?
어떡하면 좋지? 꼭 벚꽃 때 중콘이 레전드였어.
그지?
포카랑 엽서랑 이런 것도 벚꽃콘 때 중콘이 많이 나와.
그치? 맞아. 그, 아, 중콘은 약간 애매하니까 열심히 해주는 건가?
좀 더 코디를 빡세게 해주나?
<laughs> 하는 생각이 지금 드네?
응. 네.
님 쇼미 볼 생각은 마음 단단히 준비하셨어요?
아?
쇼미? <laughs> 거의 없음.
거의 없음. 마이크. 깔깔깔.
동네 종이판은 종이
맛있게 드세요. <laughs> 진짜 다 먹을 듯. <laughs>
응, 그러니까 너 모자이크 처리 잘하더라.
모자이크 장인이야.
응. 너 화장, 화장 올라가면서 해객되는 거 내가 다 봤어.
거기 진짜 올라가도 올라가도 끝, 끝이 없더라.
나한테 물어보지. 응. 그래도 화장
아, 나 화장
나쁘진 않지. 앙콘을 할, 해?
해야 한다고 생각해.
아니, 아니. <laughs>
되게 특이 케이스였거든. 원래는 코러스가 많이 없어.
응.
근데 이번에 응.
그러니까 나 코러스 있는 거 처음 봤어, 밴드.
원래 우리가 <laughs> 댄서가 있어.
에? <laughs> 야, 밴드는 당연히 그래야지.
이 브라스를 넣고 응.
오.
근데 이번에 너무 좋았거든.
그니까, 그랬겠다. 댄서는 좀 <laughs> 우리처럼 방캐필돈 올릴 거 아니면 <laughs> 방캐필돈도 그거 몇 번 하고 내려가는데.
응. 내 말이. 그래서 그날 유독 떼창과 이게 어, 엄청 큰 거야.
아, 그래.
그러니까 우리 첫첫.
아, 그것처럼 기다려줄게, 기다려.
어, 웃게 해준다. 응, 어, 야, 딱, 딱 돼.
기다려. <laughs> 딱 돼.
야, 너 기죽지 마.
어.
또 루시 때 그러고서 돌아왔는데 그러고 나 자카르타가 터졌어. 어? 마음이 마음이
이게 판이 커지면 어쩔 수 없이 한 번씩 그런 게 생기나 보다.
그런가 봐. 그렇지만 오늘 오늘
오늘은 하니까 해주면 좋겠다.
어 갑자기 또 떨, 떨리네.
갑자기 콩, 콩, 콩추 끝나고 해주면 좋겠다.
어, 어 갑자기 아,
왜냐면 라인이 딱 괜찮아. 아직 거기 살아 하다가 이제.
어, 어, 이까 하고서 끝나잖아.
어, 딱인데? 딱이지. <laughs> 근데 <laughs> 에스 파이브.
너 구역 어디라 그랬지?
아, 맞아. 우리 그거 다시 고민해보고 가야 돼, 우리.
에스 파이브 고민해보고 가야 돼. 근데 음, 그러니까 애가 L로 들어오니까 여기 붙으면 애가 들어오는 걸 볼 수는 있겠지. 로코를 포기한다?
아, 근데 어렵다.
그것도 좀 세거든.
어, 왜냐면 기대되시나요?
너무 기대돼요.
무슨 노래가 제일 기대되시죠?
저는 신곡이요.
신곡이요? 그리고요?
신곡이랑요. 원하니까 해줬어요. <laughs> 아, 또 뭐 있냐 우리? 아, 슛미!
슛미요! 니마, 저 그거 보시러 오신 거 아니었어요?
방금 심장이 매우 뛰었어요.
<laughs> 새로워진 마대 노래방 준비되셨나요? 저희가 불러야 되거든요, 일단 지금. 원하니까 시켜요, 거기서.
원하니까, 원하니까 있어요?
네, 노래방에 <laughs> 있었나? 뷰피 있었고.
아, 오, 스케일.
어, 색깔 다들 좀 절더라고요. 워닝이랑 원하니까 진짜 많이 절었어, 사람들이.
그거, 그거, 노- 그거 노래방 어떻게 해?
절었어.
어, 마지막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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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있잖아.
어, <laughs>
그거.
어, 거기 해, 거기 해. 거기, 거기서 개 많이 절었어, 다들. 다들 약간, 어, 그... 파이팅.
기대됩니다. 아, 잘 놀고 올게요.
이따가 어디서 만나지?
일단 줄 서서 얘기를 카톡으로 해볼까?
오케이.
화이팅!
아니, 마법사기였어요.
뭐야, 왜?
오케이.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데이식스입니다.
안녕하세요, 데이식스입니다.
어, 오늘 이렇게 또 궂은 날씨에도 또 찾아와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우리 마이데이 준비됐나요? 저희가 이 투어의 시작이 구월이었어요. 겨울이 지나고 봄이 찾아왔네요. 여러분의 봄은 어떤가요? 좋아요? 도희 좋아요?
네, 좋아요. 네, 좋아요.
성진이 형이
하고 싶었던 거야.
네,
네, 좋아요. 와, 우리 성진이 짱 잘한다. 와, 짱 잘한다. 짱 잘한다.
원필 씨, 마이데이도 짱 잘하죠?
네. 그럼요. 너무 잘하죠.
짱 잘한다!
근데 진짜 마이데이 분들이랑 이렇게 둘러싸여 있을 때 진짜 얼마나 좋은지 모릅니다.
네.
얼마나 좋게요.
네, 얼마나 좋게요. 그러면 다음 무대로 한번 또 이어서 가볼까요?
같이 불러볼까요?
아, 저도 그런 거 한번 보고 싶어요.
아, 나도 보고 싶다. 나도 보고 싶어.
아이 참.
약간 둘이 눈 마주쳤는데 그런 것 같아요. 아, 나, 나, 아, 아, 나 하고 형이 갑자기 뒤돌아보면서
야!
아, 되게 청춘 그 밴드의 그냥 그 한 모습.
아, 맞아, 맞아. 약간
하필 또 미소를 이렇게 지었나 봅니다.
너무 이뻤어요, 진짜.
고마워요. <laughs> 음, 원필 씨는 어떤 곡부터 듣고 싶으실까?
저희가 원래 포에버영 setlist에 원래 저희가 있었던 곡인데 어, 퍼스트 타임 잠시만 코드 checking 한번 해볼게요. 아, 그러면 다음 좋아요.
제가 해볼게요. 뭐죠?
오.
저는 아, 어? 아, 그래 그래. 왜 안 나오나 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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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안 돼요. 네, 제가 할 거는요. 어, 아까 했던 곡인데요. 바로 Man in a Movie로.
어, 좋습니다.
아,
그러니까 우리 시작할 시작할 때 이거 합의 안 보고 시작했다, 맞지?
성진이 형님 한번 골라주시죠.
마찬가지로 어, 원래 포에버영 콘서트에 있었는데, 셀리에 있었는데 How to Love.
저도 그러면 원래 setlist에 있었는데 어, 되게 쏟아진 노래 있거든요.
어.
가보겠습니다.
아, 이쪽 얼마나 또 그런 건지 전기가 또 나갔어요. 자,
전기가 나갔어.
전기가 전기가 나가버렸어.
아니면 악기 없이 좀 부르고 계실래요? Oh yeah, 원치 않는단 말에
그리고 아, 이제 다 돌아왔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로미올님이
가보겠습니다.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일어나 볼까요?
자,
똥땅똥똥. 혹시 한 번 더라고 외치시는 건가요?
참,
어... 뭐죠?
공연의 마지막 세션만 남았습니다.
오늘의 어...
마지막 세션이라곤 하지만 어, 정말 여러분들의 이런 스트레스 이런 거를 모두 분출하고 갈 수 있는 이 시간입니다.
네.
그래서
와!
그렇고요. 네. 어? 아.
야, 진짜 무슨 반응이 한 명이라도 해주지 어떻게 이 많은 사람들 중에 아무 말을 안 하냐.
너무 어, 진짜 이게 이제 와닿으셨던 것 같아요. 이렇게 구역을 나눠가지고 이렇게 한번 체크를 해보면 어, 어떻게 한번
네. 아, 근데 전 나비 컨페티인 줄 알았거든요?
뭐야? 진짜 나비네요?
진짜 진짜 나비가 지금 들어와.
저거 같다, 되게.
우와, 나비야.
자, 다 같이 불러볼까요?
나비야.
앉았다, 앉았다.
와, 뭐야?
잘 가.
신기해. 진짜 좋은 일이 생긴, 생기려나 봐요. 와, 신기해.
오늘 온 사람들 대박이다.
진짜 신기하다. 이런 거 진짜 처음 경험해보는 거야.
특별하고 행운이 따르는 날인 것 같은데 요거 가져가실 거죠?
나 얼마나 나
아, 왜? 행운의 상징인데 왜? 오케이, 그럼 원필 씨가 먼저 그 섹션을 한번 잡아줘요.
어, 여기부터
부터 오케이.
여기까지. 아, 이제 우리 이제부터 계속 이거 하는 거죠, 우리? 음, 어, 여기 토끼반으로 하죠. 토끼반 친구들 죄송해요, 제가 반말을 했을 수도 있는데요. 지금은 잠깐 상황극이어가지고 어, 우리 토끼반 친구들 <laughs> 오케이, 좋아요. 이따가 함성으로 한번 보여줍시다.
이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받겠습니다. 뭐야? 우리는 우리는 보자. 어, 우리는 하늘반 갈까? 어? 오케이. 그만해. 목 아껴. 일단 아껴둬. 하늘반 합시다. 오케이? 하늘반 친구들.
그 여기에서 지금 회의를 거쳐가지고 나온 결과입니다. 네.
예?
나비반. 와봐요.
아니야, 아니야.
우리 나비팀 와봐요.
아, 같이 어울려 줄 필요 없어요.
아니 사실 이미 나비가 와 있어요.
아니야.
어디 토끼들 한번 뛰어보시지.
해볼까요?
한번 깡총해 보시지.
토끼반의 저력을 한번 보여줍시다. 기 모으시고
토끼반의 저력. 정말 잘 어울리는 단어긴 하네요. <laughs> 소리 질러!
좋습니다, 좋습니다. 역시 우리 토끼반 좋았습니다.
잘 뛰네요.
우리 하늘반 친구들, 오늘 공연이 안 끝나길 바라는 만큼 소리 질러! 역시
하늘반 좀 하네.
저희 하늘반 친구들이 원래, 원래 좀 점잖아요.
아니 오늘 하늘 아니 오늘 하늘 좀 흐리던데 여기는 쾌청하네. 응, 여기 좀 맑아. 희망차고 어떻게 보면 우리 나비반 친구들 참 착하다. 착한 친구들이니까 뭐 그러면 어, 오늘 에... 내가 아, 미안해.
아, 아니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도운이 진짜 지금 엄청난 일을 하고 있어.
돈이 지금
나비반 친구들 애기콜 원하는 만큼 소리 질러! 마대 유치원 잘한다!
Yes.
오늘은 또 파도 타기 안 하나요?
죄송한데 할 겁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먼저 그 저거 먼저 하고.
아, 왜 이렇게 말을 더듬는 척하면서 시간을 끄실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그럼 제가 네.
아니요, 아니요.
아?
뭐?
뭐? 아니 아니.
뭐? 여기서부터 이렇게 쭉 돌 거예요. 쭉 모으고 있다가 도훈 씨가 소리 지르라고 하면 그때 소리 지르면 됩니다. 알겠죠? 오케이. 그럼 시작!
마이데이 소리 질러!
내 시간보다 하늘 보는 너 할 일은 두고 나를 따라와 불빛 아래 tonight.
저희 신곡 어땠어요? 마이데이 좋아요? 네, 좋아요 해줘야지. 마이데이 좋아요?
어, 새롭게 만들어본 곡이었습니다. Maybe Tomorrow와 끝났지? 어떠셨나요?
마이데이 좋아요?
야, 도훈이 너무 행복하겠다.
네, 좋아요!
마이데이 여러분, 그 시간이 왔어요. 이제는 우리가 걸어갈 시간, 다음에 또 만나요. 어떻게 마지막 곡 즐겨보시렵니까?
오케이, 여러분들 곁으로 가겠습니다.
가자!
Let's go!
One, two.
오늘의 이슈 어땠나요? 아쉬웠나요? 아, 저희가 많이 아쉽게 해드렸군요. 아, 그것도 아니에요? 어, 오늘 공연 어땠나요? 우리 마이데이 좋아요? 좋아요! 막이 내린 그날에도 그때도 네 손 꼭 잡은 채 너라서 행복했다고 서로가 말할 수 있도록. 한 번 더! 감사합니다! 그리하자. 어. 조심해서 가요.
자, 스탠딩 관객분들은 잠시만 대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안전한 퇴장.
우와.
혼자 왔는데
행복했죠?
어, 나 많이 제대로 그 발로콘 제대로 못 봤어.
발로코 나도 못 봤어.
아, 뭐? 무슨 일이야?
약간 눈물이 나올 뻔했지만 <laughs> 모두가 약간 탄식을 했어.
아, 그래? 애들 너무 빨리 지나가더라, 발로코.
분명히 아직 어 아직 올 때인데 벌써 애가 무대 위에 올라가 있는 거야.
어, 올라가.
어, 저기 있으면 안 되는데.
안 되는데.
<laughs> 아, 그, 그, 그 부분 낮아가지고 다들.
하긴 한데. 오랜만에.
그래서 뭔데, 뭔데, 이러지.
어, 나도 누군데, 네. 그러니까 처음에 할 때부터 뭔가 원하니까 워닝이 안 나오길래, 어, 어, 이거 다르다. 그치.
아무도 안전망치잖아 얘기를 안 했단 말이야.
그치, 그치, 그치.
어. 그래서 어 바뀌었구나 싶었어.
어.
우리 부르게 하지 마시고 불러주세요.
네 시간 할까요?
아, 오케이.
네 시간.
계속 할까요?
아, 너 안 불렀어?
목이 안 <laughs> 목이 안 나비야 열심히 불렀어.
나 다 불렀어. 나 나비야도 부르고 다 불렀어, 나는.